안녕하세요. 김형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진실 집사입니다.
최 진실.
최진실이에요. 네. <laughs>
와, 그 유명했던 영화배우 탈레타고 이름이 같네요.
네, 네, 최예요.
근데 이름이 너무 의미가 좋네요. 진실.
네, 네,
원래 본명이세요? 와, 그렇군요. 아, 저는 육구칠육이 집회했다가 귀한 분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최 집사님이세요. 듣자 하니 뭐 미국 뉴욕에 사셨다고요.
네,
근데 뉴욕에서 이 시골 동네 유구까지 어떻게 오시게 됐습니까?
네. 저희도 제가 요구가 한국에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래도 하나님 인도하심으로 이곳에 오게 됐고, 또 여기 좋은 교회 또 만나서 지금 잘, 잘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이곳에 와서 유구교회에 와서 이제 안목사님 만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이제 처음 여기 왔을 때 목사님이 다음 세대 사역하시는 게 굉장히 제가 은혜가 됐었고, 그리고 또 주보에 그 이 동네 그 고등학교가 있어요.
네, 네, 네.
공주 마이스터 고등학교라고.
마이스터.
네.
네,
근데 이제 그거 요 동네 아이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 각 지역에서.
네. 각 지역에서, 음,
네, 네. 그래서 모여서 이제 공부하는 곳인데, 목사님께서 이 아이들의, 이 학교에 믿음의 아이들이 세워져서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그렇게 믿음의 아이들로 세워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오랫동안 기도하셨어요.
네, 네, 음, 네. 거기가 미션 스쿨인가요?
아니에요. 그냥 마이스터 고등학교예요.
아, 그런데 거기서 뭐 하세요?
네. 그런데 그냥 저는 처음에 그 주보 내용을 볼 때 그냥 저희가 기도는 하지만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는 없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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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조금 이제 그냥 의아하게만 생각했었는데 어떻게 제가 우연한 기회에 그곳에 사감으로 가게 됐어요.
네. 사감? 음, 지금 몇 년째 하고 계세요?
네, 네. 지금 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사감으로 주로 또 하는 일은 뭐세요?
이제 아이들 이제 저녁에 기숙사에서 아이들 관리하고 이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니까 어떻게 보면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그곳에 가서 그 가는 첫 해부터 이제 큐티 모임을 만들게 됐어요.
음. 아, 네, 네. 그, 네네, 네. 아, 처음으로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네네. 근데 제가 시작한 거는 그냥 목사님이 오랫동안 기도하셔서 저는 그게 이제 저를 통해서 그냥 저는 단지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한 오 년째 큐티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매주 한 번씩?
매일 하고 있습니다.
매일?
<laughs>
와, 아마 조사해 본 바는 없지만 아마 미션 스쿨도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안 믿는 학교, 안 믿는 아이들 대상으로 가서 하나씩 만나서 매일 큐티 모임을 한다고요.
네, 네.
몇 명 정도 애들이 참여하고 계세요?
이제 그때그때 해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스무 명 정도 이렇게 모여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아이들이 삶에 많은 변화가 있나요?
네, 저희가 이제 뭐 중간에 원래 여기가 이제 전기 전자과 이런 거한테도 중간에 또 뭐 신학교 간 아이도 있고요.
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또 공부하면서 또 좋은 성적으로 좋은 또 학, 저 직장도 많이 가게 되고, 또 아이들이 나중에 고백을 했어요.
네. 아, 네.
자기가 삼 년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 인도하시리라고.
네. 네.
그래서 그 쭉 전통이 그 모임이 이어지고 있어요.
네. 아, 정말 보람이 있겠고 기쁘시겠어요.
네. 네.
그 일을 뭐 하나님이 언제까지 허락하실지 모르지만 계속 하시면 참 좋겠네요.
네. 그래서 네.
믿음의 자녀들을 양육하고 영적 디모데들을 키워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목사님이 오래 기도한 것들이 그렇게 응답되는 걸 보니까 제가 너무나 큰 은혜가 됐습니다.
네. 음. 네. 목사님의 기도가 얼마나 센지 미국 뉴욕까지 가, 가고 뉴욕에 있는 집사님을 이곳으로 오게 하고 또 목사님의 비전과 기도 제목 했던 그 학교에 그런 것을 또 인도하게 되고, 아, 너무 귀하네요.
아, 네. 네, 맞아요. 네. 네.
우리 방송 가족들한테 마지막 기도 제목 혹은 인사 한마디 하신다면.
네. 저희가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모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네. 네.
예전에는 저희가 그 공간에서 이렇게 모여서 했었는데 지금은 모이는 게 이제 어려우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런 중에도 저희가 이제 기도 모임 계속 이어가고 있으니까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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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간증 들으셨죠? 우리 최진실 집사님의 그 학교 학생들을 말씀으로 큐티로 오 년 동안 양육하고 있어서 믿음의 제자들이 이 시대 영적 디모데들이 아름답게 자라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있는 곳에서 주님을 말씀으로, 기도로, 사랑으로 섬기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삶을 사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에게 우리 집사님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